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사장한 남자 미사남입니다. 여러분 혹시 성공하려면 사람도 가려서 사귀어야 하는 것 아시나요? 미국 콜롬비아 대학교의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 비결에 대한 설문조사에 의하면요, 기술과 능력이 15% 미만이라고 답하였고요. 반면에 원만한 인간관계와 공감 능력이 무려 85% 이상이라고 합니다. 또한 10년간 직장을 잃은 사람들의 해고 원인은 95% 이상이 업무 수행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요, 놀랍게도 인간관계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국 현대사회에서 성공하려면요, 일하는 능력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대인관계 능력입니다. 이 부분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세계의 억만장자 오마하의 현인 워렌 버핏은요, You will move in the direction of people that you associate with 라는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즉, 당신은 당신과 연관된 사람들의 방향으로 움직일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즉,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되는 만큼 인복의 중요성을 강조하였는데요. 자, 그렇다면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5년 동안 177명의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를 만나서 연구를 한 탐 콜린은요, 인복이 많은 사람들의 비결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 첫 번째는요, 변함없는 모습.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요, 상대가 어떤 모습이든 변함없이 대합니다. 여러분도 인생을 살다 보면요, 사람은 누구든지 좋은 시절도 있고 또 어려운 시절도 있고 실패하거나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성공과 실패가 영원하진 않죠. 인복이 있는 사람들은요, 즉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요, 지인이 가장 힘들 때 그 곁에서 변함없이 믿어주고 기다려줍니다. 두 번째, 긍정적인 에너지 전파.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요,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합니다. 즉, 현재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누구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주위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으면요, 밝은 에너지가 나오고요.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많이 만나면요, 내 안에 우울함이 증폭되게 되는데요. 인복 있는 사람들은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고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동기를 부여합니다. 세 번째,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 네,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요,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압니다. 남과 비교하는 습관은 질투, 시기, 부정적인 감정을 노출시킬 수 있는데요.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고 겸손해야 본인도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유연하고 개방적인 태도. 사고가 유연하고 개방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주고 받는 사람이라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진정성. 이 다섯 번째 진정성이요, 오늘 이야기했던 모든 것을 치고라도 가장 중요한데요. 인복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은 가식, 허세가 아닌 진정성, 즉 진실하고 참된 모습입니다. 진실을 숨기고 척하는 사람들은 언젠가 들통이 나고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매사에 진실하고 참되게 된다면요, 결국 어떤 사람이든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요. 진정성 있는 자세와 마음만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요, 성공하려면 사람도 가려서 사귀어라 라는 주제로 이야기하였습니다. 사업가이자 동기부여 강연자인 짐 론은요, 우리의 수준은 어울리는 사람들의 수준을 벗어나기 어렵다. 즉, 많은 시간을 보내는 5명의 평균이 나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시죠? 여러분 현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이고 여러분들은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고 계신가요? 항상 변함없는 모습으로 진실하게 사람을 대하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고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유연하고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부터 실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시죠? 부자가 되고 싶으시죠? 현재 여러분 옆에 누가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실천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미사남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사남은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You can do it! Have a great day!